저는 작년에 발레 공연을 처음 봤습니다. 그 발레는 백조의 호수였습니다. 예쁜 공주가 멋있는 왕자하고 같이 춤을 추었습니다. 공연을 보고 저는 발레를 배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주말마다 열심히 발레를 배웠습니다. 저도 공주처럼 발레를 잘하고 싶습니다.
따라하세요.
작년에, 봤습니다. 멋있는, 멋있는, 싶었습니다.
그 친구들, 발레나 마술 공연을 보고 아름다운 발레리나나 멋진 마술사가 되는 꿈을 꾸어본 적 있어요? 인형극이나 뮤지컬 공연을 볼 때 주인공 배우가 눈물 흘리는 슬픈 장면에서 함께 울어본 적 있어요? 친구들과 함께 음악회를 준비하다 보면 연습 시간 내내 힘들지만 끝나고 나면 재미있었던 기억만 남죠. 많다, 적다, 예쁘다, 멋있다 등 사물의 특징이나 상태를 설명하는 말에 은을 붙여서 바로 앞에서 꾸며주어요. 영어의 every처럼 빠지지 않고 계속되는 일이나 상황을 표현할 때 마다를 붙였어요. 저는 주말마다 마술을 배웁니다. 하지만 마술 선생님처럼 마술을 잘할 수 없습니다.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마술을 했습니다. 마술 선생님 앞에 큰 모자가 있었습니다. 그 모자 안에는 토끼가 있었습니다. 그 토끼가 예쁜 꽃이 되었습니다. 그 꽃이 눈처럼 내렸습니다. 마술은 정말 재미있습니다. 간단한 마술 한두 가지를 배워서 가족이나 친구들이 모였을 때 마술 공연을 해보면 어떨까요? 모두 신기해하며 재미있어하는 즐거운 시간이 된다면 좋겠죠?
부채춤은 양손에 부채를 들고 무용수들이 돌면서 여러 가지 아름다운 모양을 만드는 춤이에요. 부채춤은 무용수의 옷과 춤이 화려하고 아름다워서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외국 사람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춤이에요. 무용수들은 한복을 입고 꽃그림이나 깃털로 장식된 부채를 들고 아름다운 춤을 춰요. 부채춤은 혼자 추기도 하지만 여러 사람들이 함께 추는 춤이 더 유명해요. 부채에서 한복으로 이어지는 선도 아름답지만 특히 부채를 접고 펼 때 나는 소리와 화려한 의상은 부채춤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요. 매년 해외 여러 나라를 돌며 한국의 아름다운 전통춤인 부채춤과 장고춤 공연을 하는 어린이들이 있어요. 리틀 엔젤스 예술단이라고 하는데 춤뿐 아니라 노래 솜씨도 뛰어나 가야금 연주와 합창도 하며 한국의 아름다운 문화예술을 알린다고 해요. 보기의 형용사를 은으로 바꿔서 한 칸에 한 개씩 쓰세요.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단어를 읽으세요. 다른 사람이 읽은 단어에 동그라미 하세요. 다섯 줄을 만든 사람은 빙고를 외치세요. 다른 차와 부딪혀서 차 바퀴 위쪽이 조금 들어갔어요. 먼저 사이트에 들어가서 회원가입부터 하세요. 지금 인터넷에 문제가 있어요? 인터넷이 안 되는데 지금 인터넷에 문제가 있어요? 신용카드로 계산해도 돼요? 여기에서 남산타워에 어떻게 가는지 아세요? 중국말을 할 줄 알면 이 서류 좀 번역해 주세요. 요즘 물가가 올라서 생활비가 전보다 많이 들어요. 이번에 여행 갈 때 들고 갈 가방을 샀어요. 고, 가다, 오다 표현과 간접화법의 축약형인 뭐, 돼요 표현을 배워봐요.
제팔 과 한번 입어보세요. 어서 오세요. 어떤 옷을 찾으세요?
원피스를 사고 싶은데요.
원피스는 이쪽에 있으니까 구경해보세요. 음, 이 옷이 손님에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예쁘지만 이것보다 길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 옷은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한번 입어봐도 돼요?
그럼요. 이쪽에서 입어보세요.
A와 B를 비교할 때 보다라는 표현을 써요. 운동화가 구두보다 편해요. 이거보다 더 밝은 색은 없어요. 이 청바지보다 저 청바지가 싸요. 예상되는 상황을 말할 때 을 것 같다 라고 해요. 내일 비가 올 것 같아요. 이 옷은 저한테 작을 것 같아요. 이 치마는 좀 길 것 같아요. 시도해보라는 의미로 아, 어, 보다 라고 말해요. 이 카메라가 좋아요. 사진을 찍어보세요. 손님에게 잘 어울려요. 한번 입어보세요. 이 빵이 맛있어. 너도 한번 먹어봐. 동대문 시장은 한국에서 유명한 시장이에요. 서울 동대문 근처에 있어요. 지하철 동대문역에서 가까워요. 옷, 가방, 신발, 액세서리 등 다양한 물건을 팔아요. 예쁘고 좋은 물건이 많고 백화점보다 값도 싸요. 값을 깎아주는 가게 주인들도 많아서 마음에 드는 옷을 싸게 살 수 있어요. 또 동대문 시장은 아침 일찍부터 밤늦게까지 문을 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아요. 한국에 여행을 온 외국인들도 많이 찾는 곳이에요. 여러분도 한번 가보세요.
제구 과 예쁜 꽃이 많을 것 같아요.
저는 재래시장에 가는 것을 좋아해요. 재래시장은 슈퍼마켓이나 백화점보다 값도 싸고 물건 종류도 매우 다양해서 재미있어요. 무엇보다 제가 좋아하는 것은 엄마를 따라다니면서 길거리에서 파는 음식들을 먹는 거예요. 평소에는 자주 먹을 수 없는 음식들이라서 더 맛있어요. 다음 주에는 엄마가 꽃시장에 가시는데 저도 따라갈 거예요. 꽃시장은 처음인데 예쁜 꽃이 많을 것 같아요. 가서 꽃 구경도 하고 꽃 이름도 많이 알아올 거예요.
제구 과 들어봐요. 일. 잘 듣고 알맞은 그림을 골라 쓰십시오. 가.
이 화분 어디에 놓을까요?
창문 쪽이 좋을 것 같아요.
나.
장미꽃으로 살까요?
어버이날이니까 장미꽃보다 카네이션이 좋겠어요. 다.
물을 잘 주었는데 꽃이 이렇게 됐어요.
그러지 말고 꽃가게에 가서 한번 물어봐요. 제구 과. 들어봐요. 이. 다음을 잘 듣고 질문에 답하십시오. 어서 오세요. 어떤 물건을 찾으세요?
아버지께 선물할 모자를 사고 싶어서 왔는데요.
그러세요? 운동 모자는 이쪽에 있고 정장 모자는 이쪽에 있어요. 어떤 종류를 찾으세요?
아버지께서 테니스를 좋아하셔서 테니스 칠 때 쓸 수 있는 모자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쪽으로 오세요. 이런 모자 어떠세요?
그건 색깔이 너무 진해서 싫어하실 것 같아요.
그럼 이 흰색 모자는 어떠세요? 색깔도 진하지 않고 쓰시면 아주 가벼워서 좋아요.
네, 마음에 들어요. 그런데 아버지께서 안 좋아하시면 바꿔도 되지요?
네, 그럼요.
한글학교 초등학생 독서 감상문대회. 한글학교에 다니는 초등학생 여러분, 지금까지 읽은 책 중에서 가장 감동적인 책이 뭐예요? 소설, 위인전, 전래동화 모두 괜찮습니다. 그 책을 읽고 느낀 점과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에 대해 자유롭게 글로 써보세요. 여러분이 쓴 글 중에서 좋은 것을 골라 책으로 만들 겁니다. 그리고 잘 쓴 학생은 뽑아서 상품도 줄 예정이니까 모두 참가해 보세요. 좋은 경험이 될 거예요. 기간 오월 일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 신청 방법 이메일 한글 at ny dot ac dot us. 상품 일 등 전자사전, 이 등 자전거, 삼 등 야구용품. 미국 사람들이 숫자 칠을, 중국 사람들이 숫자 팔을 좋아하는 것처럼 한국 사람들은 숫자 삼을 완성된 숫자라고 생각해요. 피자의 산발이나 카메라 삼각대처럼 균형을 잡아주는 데 쓰이고 게임을 할 때도 삼, 세 번 하는 것을 좋아해요.